우리 집에선 잘 볼 수 없는 본죽 언박싱.
오야 뜨거워.
어,
더운데.
어, 간장을 주는구나.
좋네.
어,
이건 뭐지? 이건 뭐야?
어, 똑같은 건데 두 개 나눴어.
음, 오케이.
너가 아마 지겨워서 다 못 먹을 것 같거든.
뭔데? 뭐야?
뭐가 뭐야? <laughs> 이게 흰 쌀죽 먹으라 돼 있던데.
왜 아무것도 없어? 아니야.
맞아!
진짜. 아, 아이 적당히 하면 되지.
난 이걸 먹겠어.
이거 말이 돼?
밖에 덥다니까.
밖에 더워?
어, 삼 분 삼십 초? 아, 점심시간 한 시간 너무 짧다.
두 시까지야?
음, 한 사십오 분에 나갈 거다.
음. 나,
먹으라고! 반찬 투정하지 말고 빨리 먹으라고.
나 대장내시경 안 해 이제. 칭얼 칭얼. 오리엔탈 소스.
음, 맛있다. 맛있어?
진짜 아프, 아파질 것 같아. 너 나가면 초콜릿 겁나 먹어야겠다.
안 돼.
맞나 이게?
뭐가 맞아?
이거 먹어야 되는 거 맞아?
아, 적혀 있었잖아.
저녁 이전엔 흰죽으로 먹으라 했는데?
저녁 이전이잖아. 전날. 확인 사살 하니까 좋아? 빈속에 댄스야?
응. 야, 어떻게 이렇게 빈속인데도 배가 많이 나와?
<laughs> 아, 나도 그래.
어떻게 빈속이 맞니? 속아 화났는데?
아니요, 테이크.
빵 먹고 싶어? <laughs> 어떻게 빵 못 먹어서. 감사합니다. 가자. 너 아이스커피 맛있어 보인다, 너 거?
내 거 맛있어 보이지?
어. 그리고 데펴서 먹을 거잖아. 어? 뭐 계란이라도 좀 섞어줄까, 여기다가? <laughs> 너무 많이 뿌렸나?
조금은 아닌데 줄질 않네.
이런. 다 넣어, 빨리. 간장 다 넣어야 맛있잖아. <laughs> 간장을 좀 갖다 줄까, 내가?
먹어보고.
되게 싹싹 뜰래.
티비 좀만 볼까?
응? 티비 틀자. 티비가 반찬으로.
티비 괜찮지.
음. <laughs>
확실히 아까보다 밥이 불었어.
음. 맛있어? 벌써 이만큼 먹었네?
음. 아까보단 건더기가 있는 느낌이라고 좀 먹을만하네. 아까 그냥 거의 뭐, 뭐 먹는지 몰랐는데.
음. 그나마 좀 밥의 느낌이 있나 보네.
음, 우리 좀 식어가지고.
음. 먹어도 될런지 모르겠지만 건, 건더기 없는 건 괜찮다고 했어.
먹을 건데? 건더기 없잖아 지금.
그러니까 뭐 견과류 같은 것도 없고, 그러니까 <laughs> 초콜릿은 뭐 입에서 녹고.
초콜릿은 녹을 거고 입에서. 그러니까 먹어도 되지 않을까?
<laughs> 먹어도 돼, 먹어도 돼. 밀가루 먹어도 된다고 했거든.
나 같아도 좀 짜증나네.
그니까 뭔 말만 하면 계속 저 이모 얘기. 우와, 진짜 예쁘다 저기.
음, 진짜 맛있다.
맛있니?
음, 한 입 줄까?
아니, 괜찮아.
진짜 맛있어. 드디어 당이 좀 채워지는 느낌이야.
그래? 아까 점심 때도 당 먹긴 먹었잖아. <laughs> 아침 때도 먹었고.
뭘 먹어?
아침 때도 당 먹었고.
음,
뭐 좀 더 줄까? 역시 미음만 먹기는 하루가 너무 길지?
음,
<laughs>
음,
맛있어?
음.
응? 응. 뭐야?
어, 왜 공유기상 안 써? 우리 집에.
와, 이거 비싸 보인다. 아, 우와, 가방도 있어. 좋다.
오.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오.
빨리, 빨리.
엎드려?
엎드려, 엎드려 봐. 괜찮아?
어, 뭔가 이상한데? 어, 어, 좋아, 좋아.
조져라.
아, 거기 뼈야, 뼈야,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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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어, 뼈야?
어.
좋아?
어.
참네. 일어나, 약 먹을 시간이야. <laughs> 몇 시야?
사십팔 분? 사십육 분?
사십구 분. 쿨프렙산 언박싱 시작합니다. <laughs>
여섯 시, 여섯 시 반, 일곱 시, 일곱 시 반, 여덟 시? 왜 이렇게 안 늘었을까? 사람 열받으라고?
빨리 마셔. 괜찮아? 먹을만해? <laughs> 잘 먹는다. 먹을만해?
응. 오줌 싸는 것 같아.
배 안 아파?
배가 아프지? 시그널이 오지, 시그널이 계속. 뭔가 나가야 된다는.
지금 두 시간 내내 그러고 있는 거지?
그치.
<laughs>
나 침대 가서 좀만 누워서 자도 돼? 개 피곤하다.
자라 자라 가서 자라.
아, 진짜 너무 피곤해. 아.
여섯 시부터 일어나서 똥, 똥 싸느라 고생하고 있어.
아, 힘들어. 어, 덥다.
뽑았어?
응.
왜 이렇게 웃기냐고.
팬티 입는 거 맞지?
<laughs> 물어봐. 팬티는 입고 가도 되는 거냐고.
응. 아니, 좀, 좀 그렇잖아.
어, 다 했어?
이거 빼야 돼.
어?
빼야
어쩜 좋아. 일어났어?
응.
어때?
금방금방 했어.
응?
금방금방 했어.
금방금방 했어?
대장내시경은 한 중했겠어. 네, 이렇게 쳐다봤어.
소름이네.
어, 저게 장이에요. 이랬는데 저게 장이에요.
응?
이랬어.
어?
저게 장이에요. 이랬어. 조용히 계세요. 네.
그래서 뭐래?
예, 예. 예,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어. 냉동실에 치즈볼인데 치즈볼 데워. 너무 돼지 같지?
치즈볼?
어.
있어?
응.
어떻게 대표할까? 그냥 그거 하면 돼?
아, 너무 너무 돼지 같지? 이거만 먹자. 어허, 이거 뭐야?
뭐. 오, 여기 여기가 뿌려먹는 소스인가 봐.
음.
음, 피클이지? 뭐 갖다 줄까?
음.
Let me know if you change your mind or if you need anything.
뭔데?
음.
이거만 뿌릴게 일단.
음. 먹어보자, 자기 자기. 나 치킨 먼저 한 조각 먹어도 되지 나는?
먹겠습니다. 피자 한 조각?
응.
치킨 한 조각 아니고?
응.
잘못 얘기했지?
취했나봐 지금.
응. 음, 소스가
짜잔.
오리엔탈 느낌 나네.
음.
음. 약간 깐풍기?
음.
아닌가?
그런 맛이야?
유린기?
한 입 먹어봐야겠다. 역시 피나치공의 장점은 피자 한 입, 치킨 한 입 먹을 수 있다는 거겠지?
음.
음, 음.
맛있어?
음.
죽 먹어야 되는데 이거 먹어서 괜찮을라 몰라.
내가 내일 후기 알려줄게.
이거 이렇게 해서 얼마였지? 이만 사천 원?
음.
응.
맛은 있어.
So, any news on the house?
음, 네.
너무 많이 뿌렸나?
아니, 괜찮아.
너무 적어?
Good news. That it wasn't
좀 고르게 뿌려야 되나?
It increases the amount of good news in the world.
응? 나쁘지 않아.
응? 아, 그럴 수가 있구나.
응. 아까 먹은 거 아니었어, 안 좋아?
음. 그렇게까지 막 말이 엄청 느껴지진 않아.
응.
음.
치즈볼 데워줄까? 모자라려나?
아, 아, 아니, 모자랄 것 같진 않아.
저 여자 너무 헌신적이다, 저 남자한테.
음.
응.
음.